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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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캐피왕 위트입니다. 오늘은 챕터3 캐피작은 어디가 제일 좋은지 알아볼 겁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필드들은 캐피를 아주 많이 줬죠. 진짜 예상 밖으로 엄청 많이 줬습니다. 잘하면 한 판에 10,000원 정도 벌리는 장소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많이 준다고 해서 캐피작을 하기에 제일 좋은 장소는 아니죠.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장소가 제일 효율적이고 제일 많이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벌써부터 캐피를 왕창 벌 생각에 군침이 싹 도네요. 과연 어디가 제일 많이 줄지 한번 보러 가시죠. 참고로 저희는 3인 풀로 플레이했습니다. 뾰롱. 일단 첫 번째로 폐허가 된 고속도로입니다. 1라운드 필드에서 1분 50초, 2라운드 필드에서 2분 56초가 걸렸습니다. 따라서 총 4분 46초가 걸렸고 캐피는 2665 캐피를 획득했습니다. 두 번째로 칼란드 절벽입니다. 1라운드 필드에서 1분 39초, 2라운드 필드에서 1분 46초, 3라운드 필드에서 2분 5초가 걸렸습니다. 따라서 총 5분 30초가 걸렸고 4210 캐피를 획득했습니다. 세 번째로 해적 편준범입니다. 편준범 2라운드에서는 운석과 우주로봇들도 캐피를 줘서 최대한 뽑았습니다.
1라운드 필드에서 1분 25초, 2라운드 필드에서 4분 53초, 3라운드 보스에서 1분 36초가 걸렸습니다. 따라서 총 7분 54초가 걸렸고 5839캐피를 획득했습니다. 네 번째로 무너진 다리입니다. 1라운드 필드에서 1분 47초, 2라운드 필드에서 3분 11초가 걸렸습니다. 따라서 총 4분 58초가 걸렸고 2839캐피를 획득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전쟁지역입니다.
1라운드 필드에서 1분 44초, 2라운드 필드에서 1분 55초, 3라운드 필드에서 3분 0초가 걸렸습니다. 따라서 총 6분 39초가 걸렸고 6817 캐피를 획득했습니다. 여기는 원래 기본으로 8,000원은 줬었는데 모든 몹들이 잡았는데 불구하고 상당히 낮게 나왔네요. 하향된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로 위험한 비탈길입니다. 1라운드 필드에서 1분 55초, 2라운드 필드에서 2분 59초가 걸렸습니다. 따라서 총 4분 54초가 걸렸고 2381 캐피를 획득했습니다. 일곱 번째로 해적 올리비아입니다.
1라운드 필드에서 2분 10초, 2라운드 필드에서 3분 6초, 3라운드 보스전에서 1분 44초가 걸렸습니다. 따라서 총 7분 0초가 걸렸고 1076캐피를 획득했습니다. 여덟 번째로 크라티입니다. 50초가 걸렸고 2183캐피를 획득했습니다. 4명이서 플레이하고 모두가 고수라면 30초 안에 크라티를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새로 나온 모든 필드를 알아봤습니다. 이제 어디가 제일 좋은지 계산을 해봅시다. 폐허가 된 고속도로 초당 약 9캐피 획득, 칼란드 절벽 초당 약 13캐피 획득, 해적 편준범 초당 약 12캐피 획득, 무너진 다리 초당 약 10캐피 획득, 전쟁지역 초당 약 17캐피 획득, 위험한 비탈길 초당 약 8캐피 획득, 해적 올리비아 초당 약 24캐피 획득, 크라티 2인플 50초 기준 초당 약 44캐피 획득, 4인플 30초 기준 초당 약 73캐피를 획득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어디가 제일 좋은지 알 수 있겠죠? 역시 크라티가 넘사벽으로 보입니다. 크라티에서 캐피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예상을 해봅시다. 그동안 저희가 어디서 캐피작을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챕터 1 때는 챕터 1 히든보스 프루프, 챕터 2 때는 챕터 2 히든보스 크라티, 그럼 챕터 3 히든보스가 나온다면 크라티를 이기는 보스가 나오게 되는 걸까요? 과연 어떻게 될지는 곧 있으면 알게 되겠네요. 네, 이렇게 오늘은 캐피작은 어디가 제일 좋은지 초단위까지 계산해서 알아봤습니다. 역시 히든보스 크라티가 제일 좋네요. 여러분들은 그동안 어디서 캐피작을 하셨나요? 댓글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